손흥민 선수와 해리 케인, 토트넘의 우승 기회에 대한 논란. 토트넘의 우승 확률이 최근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어 그전에 너무 낮은 확률로 주목받는 상황이다. 이 상승은 주로 손흥민 선수와 해리 케인의 활약과 애정, 그리고 분데스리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적인 사건들로 인해 논의되고 있다. 손흥민 선수는 팀의 우승 확률 상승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그는 팀과 국가대표팀에서의 활약을 통해 몸 상태를 신경 쓰고 있으며 토트넘의 팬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다. 그의 역할은 팀의 공격을 견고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해리 케인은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서 활약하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토트넘에 머물고 있다. 그는 프리미어 리그 우승을 희망하며 바이에른 뮌헨의 강력한 경쟁 상황 속에서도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다. 그러나 바이에른 뮌헨은 강력한 팀으로 평가되고 있어 그의 우승 확률은 높아 보인다. 토트넘은 공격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수비면에서 보강이 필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로 인해 어떤 팬들은 케인이 토트넘에서 뛰었다면 좋았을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토트넘의 우승 기회를 높이기 위해서는 수비 역시 강화되어야 할 것이다. 한편 분데스리가에서 슈투트가르트가 2위에 올랐다는 기적적인 사건도 주목받고 있다. 이로 인해 바이에른 뮌헨은 현재 우승을 기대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로써 토트넘의 우승 기회와 손흥민, 해리 케인의 역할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논의되고 있으며 팬들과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우승할 가능성에 대해 계속해서 토론하고 있다.